온라인에서 수집한 주문건에 대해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보류를 설정할 수 있는 온라인의 자동 보류 관리입니다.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보류 명칭에 설정한 이벤트명을 입력합니다. 적용 시점을 선택합니다. 주문 수집으로 선택하실 경우 주문이 수집됨과 동시에 온라인 주문 매핑 매출 처리 하단에서 보류가 확인됩니다. 매출 등록으로 선택하실 경우 매출 처리됨과 동시에 보류가 설정되어 물류대기 혹은 물류관리 메뉴에서 보류가 확인됩니다. 적용 분류에는 적용할 사이트, 거래처 조건을 설정합니다. 적용 시점이 주문 수집으로 된 경우 주문 상품명 키워드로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부분에 키워드를 입력해 주시면 주문이 수집될 때 마켓 상품명 키워드가 존재할 경우 주문 매핑 매출 처리 하단에서 자동으로 보류가 설정됩니다. 적용 시점이 매출 등록으로 된 경우 적용 단위를 매출 단위와 상품 단위로 조건을 설정할 수 있으며 매출 단위 선택 시 전표 단위를 보류 조건이 지정이 가능하며 보류가 매출 전표 주문에 포함된 모든 상품 전체에 지정이 되고 상품 단위 선택 시 조건에 입력된 키워드가 포함된 상품에만 보류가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보류 사유를 반영 항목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한 뒤 저장 버튼을 누르면 보류 이벤트가 등록됩니다.
등록한 보류 이벤트를 수정하는 방법은 수정하실 보류 이벤트를 선택하고 수정 버튼을 눌러서 내용을 수정하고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등록된 보류 이벤트를 삭제하는 방법은 삭제할 보류 이벤트를 선택 후 상단의 삭제 버튼을 누르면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삭제된 이벤트는 삭제 탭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복원 버튼을 눌러서 복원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수집한 주문에 대하여 자동으로 보류를 적용하는 자동보류관리 메뉴였습니다.